함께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어쩌다 그리스도인. 한 번 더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어쩌다 그리스도인. 오늘 함께 봉독한 8장 요한복음 8장 28절로 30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쩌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종종 지혜가 딸리고 뭔가 좀 새로운 것들이 채워져야 되는데 책을 읽을 시간은 여유는 없고 그럴 때 운전하고 다니면서 듣는 프로그램 하나가 있습니다. 어쩌다 어른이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실제 있는 프로그램이고 그 제목을 제가 오늘 인용을 좀 했습니다. 청춘이라고 하기에는 힘에 부치고 어른으로 불리기에는 뭔가 모자라는 어른들, 시간이 지나 어쩌다 보니 이미 어른이 되어버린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를 인문학 강의와 또 예능을 결합해서 쉽고 재미있게 들을 수 있도록 구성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뭐 심리학자나 상담학자, 또 철학자, 대학 교수들이나 이런 분들이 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된 그 사람들이 패널들을 앉혀놓고 상담도 해주고 강연도 하고 또 그 가운데서 얻어내는 것들이 인사이트가 굉장히 많이 주어지게 됩니다. 유익함도 챙길 수 있고 또 이 강사님들이 명강사다 보니까 재미가 있어요. 듣는 동안 1시간 조금 넘는 시간인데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냥 빠져들게 됩니다. 듣고 나면 뭔가 좀 채워진 느낌, 뭔가 몰랐던 것들을 다시 채우고 마음의 평안함을 좀 누리게 되는 그런 약간의 유익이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빨리 어른이 돼서 그 당시 하지 못했던 일들을 다 하고 싶어 했어요. 저만 그런 건 아니죠. 너무 제약되는 것들이 많아서 그걸 좀 해보고 싶어서 고등학생인데도 대학생처럼 하고 다니고, 저희 학교가 참고로 복장두발 자율화 지정학교가 되어 있어서 교복을 입은 적이 없어요. 머리를 깎아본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 기지바지 입고 쇠모잠바 하나 걸치고 나가면 영락없은 대학생인 거죠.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이 동안이라고 인정을 해주시는데 이 얼굴이 고등학교 때 얼굴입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누가 봐도 주민등록증 검사를 한 적이 없어요. 가고 싶은데 다 가고, 그러다가도 선생님과 눈 마주치면 꽁지가 빠지게 도망다니고, 어찌어찌 하다가 어른이 됐는데, 어른이 되면 모든 것들을 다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어른이 되고 나니까 더 많은 제약이 있어요. 어른이 돼서 못하는 게 또 있어요. 그리고 나는 어릴 때 생각했던 완전한 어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부족하고 모자란 것 투성이에 부족한 어른이 돼버렸더라고요. 어딘가 완전히 익지 않은 설익음 느낌이 가득한데 사회적으로는 나이를 먹었다고 어른 대우를 해줍니다. 어쩌다 이 일이 이 지경까지 오게 됐을까요?
우리 모두가 다 시간이 지나면서 어쩌다 보니 어른이 되었고, 어쩌다 보니 사장이 되고, 어쩌다 보니 부부가 되고 부모가 되고 또 전문인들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정신없이 살다가 정신 좀 차리고 살펴보니 지금의 내가 된 것 같은 느낌. 계획했던 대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어찌어찌 바쁘게 정신없이 시간에 쫓겨서 살다가 보니까 지금의 내 모습이 돼버린 뭔가 만족스럽지 못한 느낌. 연세 있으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 나이가 벌써. 내 나이가 어때서요? 항상 이 나이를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올해가 벌써. 여러분, 송구영신 예배 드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3월 중순이고 다음 주 지나면 3월 말이에요. 3월 달도 벌써 다 갔습니다. 순식간에 시간들이 지나가요. 엊그저께만 하더라도 날씨가 여름처럼 아주 온화한 날씨더니 오늘 바깥에는 눈이 쌓였더라고요. 이게 시카고인가 싶기도 하고, 시간이 엎치락 뒤치락 정신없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마음은 아직도 청춘인데 몸은 노년이 되어가고, 내 마음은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은데 현실은 30년이 지나가 버린 이런 상황. 그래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도 그 시간들이 서툴고 어색하기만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인 부분에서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시간이 이렇게 흐르고 나서 보니 내가 교회를 다니고 있고 예수님을 믿고 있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긍정적으로 보자면 이만큼 큰 은혜가 없어요. 자격도 공로도 없는 우리가 어찌어찌 하다가 예수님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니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는 거죠. 그런데 조금 달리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을 믿기는 하는데 처음 믿을 때나 지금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지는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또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쩌다 보니 예수님을 믿게 되기는 했는데 돌아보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아직도 내게 생소하고 낯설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때는 그리스도인처럼 사는데 어떤 때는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보다 더한 모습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어쩌다 보면 그리스도인이고 어쩌다 보면 안 그리스도인이고, 여러분들은 어디에 더 가까우십니까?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쩌다 보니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항상 그리스도인입니다. 항상 그리스도인으로 살다가 어쩌다가 혹은 순간적으로 세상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는 몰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면 항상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어떤 삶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입니다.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에요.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 가운데 보내어 주셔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은 성령의 시대고 성령이 역사하는 시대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삶이에요. 성령 충만의 삶이 여러분들 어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능력이 나타나는 삶, 기적이 일어나는 삶. 여러분, 성령 충만은 그런 삶이 아닙니다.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내가 기억하지 못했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고 깨닫지 못했던 말씀들을 깨닫게 하셔서 도저히 순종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만드는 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도저히 환경 가운데는 이걸 내가 순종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심으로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궁지로 몰아가시는, 그러니 싫어도 좋으나 사나 죽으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삶이에요. 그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기적이 안 일어나기도 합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초대교회 핍박을 받을 때 성령 충만한 기적이 나타났다면 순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야죠. 그러나 스데반 집사도 순교를 했고 많은 사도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분명 그들은 성령 충만했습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했지만 기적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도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친구들과 만나서 같은 장소에 있다고, 한 공간에 있다고 다 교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의 안부를 묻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누고 지나왔던 이야기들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어야 그제서야 교제가 됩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이, 성령님과 교제하는 삶이 이와 같습니다. 내 안에 오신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모셔드리고 밥을 먹든지 운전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설거지를 하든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 어디서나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이에요. 그 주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보이지 않아도 성령님을 내가 인정하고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말을 걸고 기도하고 그분과 함께 걷고 그분과 함께 앉고 그분과 함께 일하고 매 순간마다 성령님을 인정하는 삶이 동행하는 삶입니다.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한때 유기성 목사님이 설교 때마다 이걸 물으셨었어요. 유기성 목사님 설교를 이렇게 듣다 보면은 빠짐없이 이 질문이 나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십니까? 제가 이 말을 듣고 언제 들어도 이 대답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따르며 살려고 하지만, 노력하지만 순간순간 일어나는 내 마음의 욕심과 정욕, 이기적인 마음들이 자꾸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니까 내가 과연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꾸 내 마음에 의심이 생기고 내 자신이 자꾸 초라해지는 느낌이 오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넘어지는 나의 모습이 과연 내가 주님과 동행하는지, 내가 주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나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 많이 고민하고 많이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제게 주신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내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순간순간 넘어지는 모습에 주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원수마귀가 그거를 계속 부추겨요. 네가 그러고도 목사냐? 네가 그러고도 그리스도인이냐? 넌 어차피 안 되는 거야. 내가 실패하고 넘어질 때마다, 유혹받을 때마다 항상 내 마음 가운데 와서 나를 괴롭히고 속삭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넘어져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쓰러지고 방황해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약속의 이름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영원한 약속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이 약속의 이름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은, 이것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복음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놀라운 은혜, 위대한 사랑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승천하시고 떠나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가의 질문에 선뜻 대답하지 못하고 당당하게 대답할지는 몰라도 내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원수마귀가 나를 유혹하고 협박을 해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내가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야 될 문제인 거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어떤 큰 일을 가지고 내가 순종하고 큰 일을 해서 많은 열매를 거두고 큰 일을 해서 기적을 행하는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내게 주신 작은 말씀이지만 남들이 별로 하찮게 생각하는, 중요하게 생각지 않은 그 말씀이지만 오늘 내게 주신 그 말씀을 내가 마음을 다하여 순종하고 지키면, 그러면 그게 순종이고 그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성경 속의 믿음의 조상들도 이 약속의 말씀을 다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모세, 요셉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끊임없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와 다윗에게도 이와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사무엘하 7장 9절 말씀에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우리가 문제를 만나면 환경의 어려움보다 더 두려운 것이 있습니다. 그 환경 속에 내가 혼자라는 두려움이에요. 같이 일을 겪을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옆에 한 사람만 있어도 그렇게 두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 상황을 만나게 되면 내가 고립되는 거예요. 내가 혼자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마음이 더 절망적으로 무너지는 거죠. 그러나 내가 혼자라고 생각할 때조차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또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에 보면 예수님 이 땅 가운데 계시는 동안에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29절 말씀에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말씀을 전하실 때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셨고, 일을 행하실 때도 아버지께서 <coughs> 죄송합니다. 일을 행하실 때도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순종하며 감당하셨습니다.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은 우리 눈에는 홀로인 것처럼 보였는지 모르겠지만 결코 예수님은 혼자가 아니셨습니다. 늘 주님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셨고 성령으로 충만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홀로 계시지 않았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오늘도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굳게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이 있다 보니까, 보여지는 환경이 있다 보니까, 또 절망되고 낙심되는 마음들이 생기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것 같은 착각을 할 때가 있어요. 괜찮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믿지 못하고 죄로 인해 넘어지고 쓰러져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내가 죄를 짓고 주님을 멀리하고 방황하고 외면해도 하나님 우리 곁을 떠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면서 나는 주님을 멀리 했는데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주님 찾기를, 우리가 주님 얼굴을, 주님께로 얼굴을 돌려서 주님을 부르짖기를 옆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죄짓고 방황할 때 주님께서 나를 기다려주시는 그 마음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요한이가 저러면 안 되는데, 제가 저러면 안 되는데, 나를 불러야 되는데, 내가 달려갈 수 있는데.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인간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가로막았던 죄의 담을 한 번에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이제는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때때로 우리의 욕심이 주를 따르지 못하게 할 때 주님을 바라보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것은 마귀가 기뻐하는 일입니다. 내가 절망의 상황에 빠져요. 문제 상황에 빠져요. 여러분들 다 경험하셨잖아요. 문제를 만나게 되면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생각은 문제에 고정이 됩니다. 이 문제가 해결돼야 내가 마음 편할 것 같으니까 문제에 자꾸 집중해요. 그런데 문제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우리는 문제에 빠지지, 문제에 파묻히지 절대로 나올 수 없습니다. 그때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거예요. 노아의 방주를 기억하십시오. 노아의 방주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여 창문을 옆에 파노라마처럼 쫙 둘렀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노아가 홍수가 나는 동안에 보는 게 뭐였겠습니까? 홍수 상황이에요. 내 옆집, 이웃집, 아저씨, 아줌마들이 물에 둥둥 떠가며 죽어가는 모습을 볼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절망이 찾아왔을 것이고 두려움이 엄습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이 창문을 옆에 두지 않으시고 하늘에 두셨어요.
물이, 사면이 물인데도 그 물이 보이지가 않아요. 오직 그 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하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내 삶의 문제가 나를 엄습해, 나를 조여오고 나를 옥죄어 올 때, 나를 무너뜨리려 할 때 우리는 힘을 다하여서 시선을 하나님께로 올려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내가 이 문제 상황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이 문제에 매몰되지 않도록 나를 인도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유혹받을 때, 욕심부려 넘어질 때 주님을 바라보면 그 모습을 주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러나 비록 죄로 인해 쓰러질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넘어져도 우리를 다시 일으켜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 다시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들 걸음마를 막 배우고 이제 막 아장아장 걸어갈 때, 걸음마를 막 배우고 갈 때 얘네들이 처음부터 두 발로 우뚝 서가지고 달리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한 발, 두 발 아장아장 걷다가 엉덩방아도 찍고 앞으로 꼬꾸라지고 뒤로 자빠지는 일들이 생기는데, 여러분 그때 보면은요, 아이들이 사방을 살핍니다. 엄마를 불러요. 그리고 엄마가 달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웃기는 게 엄마 하고 불렀는데 아무도 쳐다보지 않고 아무도 관심 주지 않잖아요. 자기가 털고 일어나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까지고 아프고 넘어지고 쓰러질 상처만 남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넘어졌을 때, 우리 사람이 다 연약하고 부족한데 넘어질 수 있잖아요. 쓰러질 수 있잖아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환경 때문에 내가 사로잡힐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그런 상황 가운데에도 내가 그 상황에서 주님을 부르면 어디선가 짠 하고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내 손을 붙잡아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 손 붙잡고 내가 거기서 또 일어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걸음마를 배우는 겁니다. 처음에는 잘 걷지 못했지만 이젠 뜀박질을 하고 운동을 하고 아이들이 넘어지지 않게 쓰러지지 않게 막 달려나가는 모습, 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넘어질 수 있습니다. 쓰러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주님 찾는 건 놓치지 마십시오. 주님을 부르십시오. 주님을 부르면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서 일으켜 주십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넘어지지 않으면 돼요. 아니요, 넘어져도 상관없습니다. 또 주님 부르면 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내가 주님을 부르면 우리를 지체하지 않고 일으켜 세워주셔서 다시 걸을 수 있도록, 뛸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어쩌다 세상 사람처럼 보일 수 있어도 예수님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인입니다. 언제나 그리스도인이에요. 변함이 없습니다. 자격도 공로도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오늘 바로 지금 여기에 하나님이 함께하십니다. 그러므로 항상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하셨을 때 오늘 말씀의 마무리를 보니까 예수님을 믿더라, 이와 같이 기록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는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이제 우리를 통해 그 일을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어쩌다 그리스도인에서 항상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어 살아갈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증거가 나타날 것입니다. 초대교회와 같이 믿는 자들의 수가 더하여 질 줄로 믿습니다. 이러므로 성령 충만하여 어떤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굳게 믿고 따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